아, 그리고 나 건강검진 받아야 되는데 요즘 너무 술을 많이 마셔서 신검을 왜 받아? 아, 여러분들 저 면제예요. 군대 면제입니다. 장기대기 면제예요. 엊그제 면제됐어요. 거짓말 아니야. 아니 근데 사실 말할까 말까 고민했었어요. 면제된, 엊그제 면제된 가지고 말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말한 거거든? 근데 말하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. 내가 군대가 면제돼야 되니까 약간 기쁠 줄 알았거든? 기쁘다기보다는 그 좀 생각이 좀 많아졌어요.
Tomorrow.
어제 좀 깜짝 놀랐어요, 저. 예, 어제 제가 저녁인데 기사가 하나 올라왔습니다. 디스패치랑 인사이트 기사에 올라왔습니다. 저 원래 공익이었는데 이제 장기대기 면제로 이제 군면제가 되었습니다. 자랑할 생각은 없었고 그냥 약간 그 사람들이 매번 군대 언제 가냐 해가지고 이제 군면제를 받았으니까 공지를 드리려고 그 방송에서 얘기를 했어요. 댓글이 가관입니다. 아, 진짜 댓글이 가관이에요. 보시면은 그 페이스북 또 실명이야. 실명인데 이렇게 심할 줄은 몰랐어. 이런 기사가 올라와서 지금 뭐 이천 개 받았는데 이런 애들 보면 화가 난다. 딴 사람들 개 족뱅이 치면서 이 년 날리는데 군대 안 간다고 좋다고 난리를 치네. 이것도 운이지 뭐. 전생에 이렇게 좋은 댓글도 있어요. 그냥 어, 괜찮다는 댓글도 있고, 내가 본 댓글 중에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자기도 공익이었나봐. 공익인데 왜 그 약간 비교를 하더라고. 한 분이 풀발하셔가지고 거기서 완전 지금 댓글이 서로 막 싸우고 있어요. 방송에서 나 군대 얘기하려고. 근데 어때 여기서 갑자기 어? 뭐야 다 지웠나? 어 씨발 지웠네? 아 뭐야 나 이거 보여줄라 했는데. 아니 그 여기서 한 분 풀발하신 분이 있단 말이야. 아 이거 지웠어 씨. 아닌가? 잠깐만 내 댓글에도 안 달았나? 와 이거 다 지웠어. 댓글 완전 불탄 거 있었는데.
디스패치 너가 쓴 댓글 기사를 내요. 답글에 아직 있는데.
어? 있다고요? 어디? 왜 안 보이지 나만?
크크크 인사이트.
아 디스패치야? 아닌데? 아, 아까 없었는데? 어 야 여기 무슨 존나 실시간으로 불타고 있어. 와 백칠십사 개 달렸네. 어떤 거였냐면은 장난 하나 구독 취소 간다. 아니 씨 왜 면제인데 구독 취소를 하세요? 아니 구독 취소를 왜 하세요?
공익 및.
봐봐 이거 봐봐. 나 군대 안 간 게 자랑, 자랑이노 이러는데 내가 언제 씨 자랑하듯이 얘기했어. 빨라마 도현이 놀리려고 한 거지. 언제 뭐 현역한 사람들한테 다 제가 전체적으로 싸잡아서 말했습니까? 야 누가 투게더에다가 올려주면 안 돼? 아이씨 뒤질래? 아이 뭔데. <laughs> 인사이트 말고 아이 빨라마. 아 <laughs> 아, 저 제대로 올려준 사람이 없어? 아씨. 아, 좀 제발. 아, 그냥, 그냥 내가 대충 설명해줄게. 아니, 내가 무슨 장난친 것처럼 보여? 어째서 나 때문에 공익 간 사람들이 욕먹는다는 거야? 아니, 어이없지 않아? 이미 다른 댓글에서 공익 비하가 쏟아져 나올 때 오해로 대한 댓글입니다. 야 씨발 이거 이거 이렇게 말하는 거 자체가 제대로 기사도 안 읽어봤네. 솔직히 말해서 이거 기사 그냥 이것만 보고 이것만 보고 그냥 댓글 단 거 아니야? 그리고 기, 공익 비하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내가 언제 비하했냐고요!
씨, 아니 내가 언제 비하를 했냐고요.
탓하고
아, 스겔의 아들이라고? 빨리 지워라 이거. 재넌도 어이야. 재넌 본인이 이런 댓글을 남기는 건 문제가 안 되나 장난식으로 넘겼다는 게 문제입니다.
유유가 진지해 보이지 않으니까 오오로 쓰는 게 어떻나요?
내가 언제 장난식으로 넘겼다고요. 이 상황을 공익으로 빼고, 내가 언제 이렇게만 이, 이 상황을 공익으로 빼고 시간만 버티면 된다.
전공이다 전공두드.
내가 언제 이런 얘기를 했냐고요. 아니 이것 때문에, 이 사람 때문에 내, 내가 욕먹고 있다니까 댓글로.
리얼 근데 기사
재넌 본인의 댓글을 보면 진정성이 보입니까? 보이신다. 뭔 소리세요? 야, 이걸로 이걸 가지고 어떻게 알아?
아니 비응신아, 용진이가 말한 비하했다는 게 네가 비하했다는 게 아니고
아니 이걸 기사를 왜 내요? 이걸로 어떻게 아세요? 씨발 뭐 독심술 배웠어요? 자, 아니 근데 공익 비하면 한, 비하는 안 하는데, 아, 이 사람이 너무 기사를 왜 내요 가지고 그 그걸로 억덕 끌리고 있다니까 지금 진짜.
신의 아들이라 부러워.
아니 근데 이 사람도 공익 같잖아요. 아니 누가 보면 현역 간 줄 알겠어. 현역 간 사람들이 이런 댓글 달았으면 내가 인정을 하는데 본인도 공익 공익 같잖아요. 제 프로필 들어가서 확인한 거 보니 반박은 못합니다만 수준 낮고 빡대가리다? 진짜 수준 보이네요. 저 공익 맞아요. 그게 잘못된 건 없는데요. 문제가 있나요? 아니 왜 공익이 왜 나한테? 너도 똑같은 공익이었다가 면제된 거예요 이 사람아. 전 전혀 배 아프지 않아요. 공익으로라도 병역의 의무를 다했으니까요. 차별 발언은 본인이 생각하신 것 같아요. 아니 내가 무슨 억지로 뺐냐고. 씨발 장기대기 면제인데 이거 내가 무슨 억지로 뺀 것처럼 말하냐고. 제일 어이없는 게 뭔지 알아? 나는 이거를, 이 말도 안 되는 기사를 낸 사람이야. 나는 그냥 방송에서, 내가 유튜브도 아니고 방송에서 내가 봤을 때 이거 기사 쓴 사람 내, 내 방송 보는 사람이야.
너한테 내가 아는 갤러리밖에 모르는 나라서 미안해.
이 기사 쓴 사람 누구예요? 너는 씨발 밴이야. 너 때문에 지금 이게 뭐야? 면제받은 재넌님을 비롯한 다른 분들을 깐다는 건데 전 그냥 공익들이 부당한 대우를 받으니까 이런 글 남긴 겁니다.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공익이란 건 처음부터 공익으로 갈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 현역으로 갈 수 있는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.
너 그렇게 공개적으로 하다가 스봉이들 몇 명이 메시지 테러하면 너 고소당한다.
그리고 똑같은 국가의 부름을 가는 겁니다. 뺄 수 있으면 면제받지 왜 공익 가겠어요?
조심하. 제도가 거지 같은 걸 어쩌냐.
아니 이거 진짜 뭔 소리 하는 거냐 이 사람은. 재넌님의 영상이 공익들 존버타면은 면제받을 수 있다는 여론편성 가능. 이게 씨발 무슨 말이에요.
넌 제
내가 언제 여론현상을 했어. 아니 그 와중에 저도 지치네요.
가.
이해를 못하니 그냥 서로 이만 잡시다. 존나 빤스런 각제네.
크크 현역이 더 부
여기서부터 이제 반박을 못해요. 나도 댓글 좀 달아보자님이 약간 긴말로 이해를 시켜달라고 계속 왜 그렇게 되는지 설명을 해달라고 몇백 번을 울부짖었는데 계속 똑같은 말 반복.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계속 똑같은 얘기 반복하면서 서로 싸워. 와 이거 언제까지 싸우는 거야?
모르겠고 군대 가.
야, 와, 한 시간 전까지 있었어. 야, 개소름이다. 아니 아직까지 싸워? 제가 오늘 아침에 디스패치랑 인사이트 글을 기사가 띄었다고 말했잖아요. 근데 이러자마자 이슈왕님 채널에 올랐다 이러면은 <laughs> 이제 본격적으로 졸라 물어 제낄 거예요. 이 썸네일 헤어졌어요 라는 영상의 제목으로 올렸던 거에 그대로 그 썸네일을 따셔서 여기다가 썸네일에 박으셨어요. 그래서 굉장히 죄를 많이 진 얼굴처럼 <laughs> 이렇게 허락 안 받았습니다. 그냥 올리셨어요. 재넌을 욕하는 건 비정상이지만 솔직히 부러운 건 너무나 당연한 것이다. 대한민국이라는 남, 나라는 남자들을 강제로 징병해가지만 대우는 지나가는 똥개 취급하고 월급도 적게 준다.
그리고 가- 이건 근데 팩트야. 솔직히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군대를 빼려면은 빼야 돼. 나는 이 말을 너무 많이 들었어요. 요즘 요즘 군대는 그 뺄 수 있으면 무조건 빼는 게 맞아. 군대 가는 건 그냥 시간을 버리는 거임. 군칸스네. 놀러가네 하는 사람들은 전쟁 나면 접부. 아, 남이 군대를 가든 말든 신경 쓰지 말고 욕하지 맙시다.
재넌
어, 뭐야? 댓글 반응 개 좋은데? 어, 나이스? 나는 솔직히 말해서 좀 걱정됐어요. 군대도 안 나가는 새끼가 가짜 사나이를 나가? 막 이러면서 막 욕할 줄 알았어. 최신 댓글 뭐라고? 어, 어 그런 말 하니까 좀 무서운데? <laughs> 저 교익황님 좀 들어가세요. 좀. 아, 이런, 아, 좀 그러지 마. 아니 왜 여기까지 와가지고 그렇게 하세요? <laughs> 쟤는 진짜 신의 아들이구나. 진짜 정당한 사유로 군면제를 받았으니까 할 말 없네요.
니 욕하는 이유는 부럽네 십년.
아니 그게 진짜 맞는 말이야. 아니 솔직히 나를 욕할 이유가 없어요. 내가 뭐 뺀 것도 아니고 나는 장기 대기로 면제된 건데 어쩔 수 없는 거지.
아니 그 재넌한테 보내는.
와, 이게 욕먹을 일인가? 아, 나 감동이야. 어떡해? 봐봐, 이게 진짜 맞는 말이에요. 심지어 유튜버라 이 년 엄청 큰데 진짜 큰 행운이다. 이거 진짜 맞는 말이야. 어쨌든 뺄 수 있으면 빼라는 댓글들이 좀 많네요.
그래서 도엔 밥.